와, 진짜 오랜만에 진짜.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풍물시장 김주임입니다. 네, 오늘은 서울풍물시장 2층에 식당가 빨강동이 새롭게 리모델링 돼가지고 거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자, 같이 들어가실까요? 네, 여기는 이제 2층에 새롭게 조성된 빨강동, 리모델링된 빨강동이고요. 식당들도 새롭게 좀 더 막 깔끔하고 다양한 메뉴로 더 맛있게 찾아뵈려고 이렇게 리모델링이 완료되었습니다. 뭐 빈대떡부터 시작해서 뭐 감자탕, 찌개, 뭐 조림, 구이, 뭐 정말 맛있는 게 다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인기가 엄청 많죠. 그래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맛을 보고 가십시오. 깔아야지. 그냥 놔야지. 이쁘게. 이쁘게.
그리고 맛있더라고 또 그렇지.
어?
아, 예, 업무 중이라 계셔서 감사합니다.
맞아.
근무 시간에 막걸리 먹으면 큰일 나지.
와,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되게 맛있는 게 많이 들어있어요. 해삼, 해물부터 해가지고 뭐 당근이랑 되게 전도 되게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잘 붙여졌네요.
먹어볼게요. 와, 진짜 오랜만에 진짜. 와. 아, <laughs> 한번 간단하게 맛만 조금만 먹어볼게요. 네. 그냥 한 입만 먹을게요. 네.
아니, 여기서 먹고 가.
아, 예, 저 밥을 먹어가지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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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조금만. 한번 찍고서, 네. 아, 이게 직접 만드신 거예요, 그러면? 아, 젓갈 진짜 맛있네요. 아, 네, 이런 식으로 청주를 이렇게 담아가지고 직접 따라주시거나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백화수복 청주를 이렇게 나오는 거는 저 처음 봤거든요. 정말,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빨강동 2층에 새롭게 리모델링된 식당들을 많이 봤는데, 특히 서울풍물시장 2층 빨강동은 정말 전통 있고 오래된 맛집 중에 맛집들이 다 모여 있어요. 네, 이번에 또 새롭게 리모델링 됐으니까 기다리셨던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얼른 오셔서 맛있는 전도 보시고, 네, 그렇게 즐기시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울풍물시장 김주임이었습니다. 여기는 서울풍물시장 2층 빨강동입니다. 감사합니다.